어제까지 구정 연휴를 잘 보내셨는지요? 아마도 몸이 고나시고 피곤한 몸 때문에 힘겨워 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 어떻게 시작할까 고민하시면서 하루를 시작하시는 분들도 참 많을 것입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우리 주님으로 인하여서 새 힘을 얻고 그 새 힘을 통하여서 오늘 하루도 거뜬히 승리하시는 복된 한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브온과 조약을 맺었습니다. 기브온 주민들과 조약을 맺은 후 3일이 지나서야 그들이 하나님의 명령의 말씀에 따라 진멸해야 할 족속임을 깨닫게 되죠. 그러자 우리가 읽고 묵상할 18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회중 족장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묻지도 않고 이런 일을 행할 수 있느냐? 하나님의 허락 없이 독단적으로 행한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잘못된 조약이고 잘못된 행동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기브온 주민들과의 이 조약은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한 조약이죠. 그렇기 때문에 파기하거나 다시 번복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여호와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과 관련되어 있기 때문이죠. 만약 조약을 파기하게 되면 가나안 땅에 있는 이방인들에게도 그래, 너희가 믿는 그 하나님도 우리가 믿는 신들과 다를 바가 없구나. 신실하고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이름이 그 땅에 떨어져 더 큰 혼란과 환란이 생길지도 모르기 때문이었습니다. 훗날 사울왕이 기브온 사람을 죽였다가 그 결과가 어떠했나요? 다윗의 시대에 기근을 겪게 되는 참혹한 일이 있었습니다. 이렇듯 하나님의 이름으로 맺은 언약은 반드시 지켜지고 이루어져야 하는 것이죠. 이스라엘 측은 우리가 진멸해야 할 대상인 기브온에게 속아서 조약을 맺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여쭙지 못한 실수도 있었지만 반대편인 기브온 족속들은 자신들의 속임수가 제대로 들어맞은 것이죠. 그렇다면 속임수로 얻게 된 이 조약이 과연 효력이 있을까요?
오늘 21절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들은 살리라. 그 이유에 대해서 19절 말씀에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로 기브온 족속과 맹세하였기에 이제 그들을 건들지 못하리라. 그들은 살리라. 다만 온 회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가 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고 묵상하지만 가끔씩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계획이 이해되지 않을 때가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냥 다시 조약을 맺거나 너희들은 우리가 진멸해야 할 대상이다 라고 다시 선포하면 되지 않을까요? 이런 생각들이 들죠. 하지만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우리는 확실하게 깨닫게 되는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는 나의 경험과 생각으로 혹은 세상과 사회적인 인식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거나 교회를 바라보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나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뜻을 더 분별하며 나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그 뜻이 선포되어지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 묻지 않은 결정은 공동체에 큰 어려움을 줄 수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행동이 혹시 우리의 삶 속에 있지는 않은지, 혹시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의 생각으로 착각하여 말과 행동을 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는 항상 우리의 행동과 입술의 말을 점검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분별하는 말씀의 은혜와 말씀의 지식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기 위하여서 애를 쓰는 인생입니까? 아니면 나의 인생의 주인 되신 주님보다 나의 생각과 나의 경험과 나의 주장이 앞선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나의 생각과 나의 주장을 앞세워서 실수를 반복하는 인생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을 설계하신 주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며 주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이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